대관령으로 갑니다. 아니, 선자령으로 갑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대관령 반정입니다. 자, 여기 한번 보여드릴게요. 구대관령 휴게소 쪽에서 내려오시면 이쪽으로 이렇게 내려와요. 한 십 분 정도 내려오시면 여기 도착할 수 있고요. 여기 화장실 있고, 자, 전망대하고 반정하고 많이 헷갈리거든요. 아, 반정은 <laughs> 여기 이렇게 대관령 옛길하고 밑에 반정이라고 글씨가 써져 있어요. 보이세요? 착한 사람 눈에만 보여요. <laughs> 지금 눈에 가려져 있는데, 아, 지금 여기 바람이 몹시 강하게 불고 <laughs> 영하 오 점 사 도입니다. 자, 여기 저 앞에 횡단보도 보이시죠? 여기 건너가면 여기 건너가서 여기가 들머리입니다. 길이 외길이라서 길 잃을 일은 없고요. 길 따라 쭉 가시면 선자령 올라가는 임도하고 합류됩니다. 자, 지금부터 출발해 볼게요. 고! 대관령 초입만 해도 눈이 하나도 없어서 어, 선자령에 눈 있을까 싶었는데 조금만 올라오니까 눈이 이렇게 많아요. 처음부터 아이젠 착용하고 스패치 착용하고 그리고 등산 시작하고 있습니다. 여기 산불 감시하시는 분 말씀으로는 오늘 여기 아무도 안 올라갔대요. 우리가 오늘 러셀을 하면서 올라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길 자국이 있어요. 자, 여기서 일 점 팔삼 킬로미터 가면은 국사성황당입니다. 여기서 저번에 클린산행 왔을 때 오십 년 이상 된 경월소주 병을 발견했었어. 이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우리 오늘은 비교적 마음의 여유가 심하게 있습니다. <laughs> 여기가 아, 저기 단 먼 곳에 계신 분들한테는 죄송하지만 저희 집 뒷산입니다. 그래서 아주 마음 편하게 왔습니다. 오늘 또 다섯 시까지만 돌아가면 되기 때문에 아, 시간적 여유도 많고 아, 좋습니다. 뒤에서 뭐, 뒤에서 누가 눈보라 장난질을 하고 있는데 아, 예, 즐겁습니다. <laughs> 예, 즐거운 거 맞습니다. 발이 아직 오 분도 안 올라왔는데 다리가 무거워집니다. 혹시 그거 아나? 천근, 만근, 만천근입니다. 여기 이 구간이 가을철 단풍철에 여기 진짜 예뻐. 여기 단풍 구간이.
아, 눈이 너무 진짜 심하다.
오! 그러니까 메가리가 없는데 눈이?
어.
이게 진짜 힘이 하나도 없어. 그냥 쌀가루 같아 눈이. 그렇게 골짜기를 따라서 올라가는 길이라서 바람도 별로 없고 아늑합니다. 자, 올겨울 구대관령 휴게소 주차가 힘드시면 꼭 여기 반정에 와서 주차하시고 이 길 코스를 올라보시기를 현지인이 추천합니다. 현지인이. 조건이 있어요. 제설이 돼야 된다는 거죠. 제설이. 그래도 다른 지역보다 강릉 지역은 제설이 놀랄 정도로 신속합니다.
와봐. 눈이 너무 푹신푹신해.
씨, 그럴 줄 알았어 내가. 저런 송아진이 뒷발차기하게.
너무 쫄쫄하나.
야, 지금 열 시 오십오 분이야. 우리 올라온 지 십 분? 아직 안 됐거든. 더워.
아이고 너무 재밌다. 여기 아이스크림이 썩썩 들어있었을 것 같지 않아?
먹어. 자, 가십시다.
아, 내 주변의 사람들이 눈산을 와봤으면 좋겠다. 아, 고난과 역경이 보이십니까, 여러분? 우와!
<laughs> 연출 아닙니다. <laughs> 까불다가 넘어졌습니다. <laughs>
우와!
아, 여기 계단이 있었어. 그래서 그랬어. 계단이 눈에 파묻혀가지고.
와, 고난과 역경 너무 짜릿해.
<laughs> 오, 바람소리. 오, 오. 나 옷을 좀 벗어야 될 것 같아.
너 벗을래? 내가 벗겨줄까?
땀나기 전에 벗으라 했어, 우리 고산자 선생님께서.
땀 안 나.
그래?
길이 아닌 것 같아.
여기다. 조용아, 여기다. <laughs> 동네 뒷산에서 길 잃었습니다. <laughs> 여기입니다. 우리 왜 여기로 왔지? 야, 이거 우리가 발자국 내놔서 다른 사람들이 이리 따라가면 어떡해? 아, 여기가 이런, 이런 데야, 이런 데. 이래서 길이 안 보였어, 여기가. 와, 눈산에서는 길 막 잃겠다.
가겠나 이래갖고 오는 중으로?
우리 지금 이렇게 뻔한 길을 놔두고 옆에 요리 올라갔습니다.
아까 너무 신이 났었는데 지금 이제 발이 무겁다.
응. 응. 니네 직원들 중에 올겨울 설산을 등산한 사람은 너밖에 없을 거야. 우리 직원 중에도 나밖에 없어. 왜냐하면은 나 혼자 <laughs> 일 인 기업이어서. <laughs> 기업?
Follow me to my favorite Tree. Well, I'm offering a steady hand.
어머, <laughs> 어떡해, 어떡해. 딱 봐도 이불 개는 것 같아. 어, 너무 웃긴다.
I could your security.
어, 어, 어. 어, 너 이불 위에 앉으면 엄마한테 혼나.
아, 뭐야, 뭐 맨날 혼내니?
Guarantee on anything.
오.
And I'll take care of you along the way. My love, one day
어, 또 좋은 길이다. 여기 되게 좋다. 아늑하고 포근하고 쉼터도 많고 이불도 많고. 우린 정말 오늘 그야말로 눈을 막 휘 삶으면서 갑니다. 야, 우리가 지금 걷고 있어서 이게 추운 줄 모르는 거지. 여기 날씨가 되게 추운 거야.
이게 몇 건데.
좀이 가만 서봐봐. 조임이 아까 그 의자에 앉았을 때 요거 눈 묻은 거 그새 얼었다.
이게 엉덩이 찍는 거야?
아니, 엉덩이 실례했어 잠시.
안 돼. 내 엉덩이 너무 많이 출몰하더라. 보니까.
출몰. 기로에 섰어 지금. 계단을 올라갈 것인가 옆으로 갈 것인가. 자, 조미는 계단을 선택했습니다. 그럼 저는 옆으로 가겠습니다. <laughs> 아야, 작은 언니 여기 데려다 놨으면은 처음부터 끝까지 텐션이 막 하늘로 날아가겠는데?
we'll leave our troubles behind. And you'll take care of me along the way. My love, one day at a time, we'll leave our troubles
아, 우리 일 점 삼 킬로미터 왔습니다. 이제 한 오백 미터만 올라가면 국사성황당.
Treetop view, well, it takes me to when I was young.
야, 눈 위에 그 걸어가면서 천천히 걸어가면서 쉬라 했어. 우리의 고산자 선생님께서 주저앉아서 쉬면 안 된대. 페이스가 흐트러진대. 어머, 궁둥이 어떻게 빨리 털어. 오, 저긴가 봐, 저기. 바람소리 엄청 세지지.
자, 이제 임도길 합류했습니다. 이제 국사성황당하고 그 임도길하고 합류 지점에 왔습니다. 자, 요리 내려가시면 국사성황당이고 이백 미터 내려가면 됩니다. 여기 기지국 있고 여기 쪼임이 있고, 쪼임아 오머를 모자 벗고 오머를 귀까지 막아. 이제 마의 구간에 들어섰습니다. 천천히 걸어보겠습니다. 여기서부터는 단디 싸매야 합니다. 가위바위보. 한 십오 분 정도 걸어서 올라오시면, 오, 여기 숲길 입구가 나옵니다. 길이 양갈래인데 이쪽으로 가면 케이티 송신소예요. 아, 이쪽으로 가지 마시고 여기 이렇게 숲길로 가셔야 됩니다. 가끔씩 여기 송신소 앞에 저기 공터가 있어요. 거기까지 차를 갖고 올라오시는 분들 계시는데, 아, 겨울철에는 위험하니까 안 가지고 오시는 게 좋겠죠. 자, 이제 우리 숲길로 들어가 볼까요?
삼 점 이 킬로미터.
네, 출발. 현재 시각은 열두 시 십오 분입니다. 오호! 여기서부터가 이제 눈이 오면은 이제 겨울왕국이 펼쳐지는 침엽수림. <laughs> 어, 쌀쌀해집니다. 바람 엄청 세고.
바람이 어서 가라고 막 밀어줍니다.
<laughs> 어제하고 그저께하고 진짜 여기 눈 엄청나게 왔거든요. 근데 나무에 눈이 별로 없어. <laughs> 범인이 누군지 알 것 같아. 여러분들 아시겠죠? 아, 바람 장난 아닙니다. 장갑 한 개 더 껴야 될 것 같아. 고! 오!
오! 오!
I've traveled this big world, lonesome I have roamed.
뭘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조금 아늑한 곳을 찾아서 먹어야 될 것 같아. 아이젠을 해도 지금 굉장히 미끄럽습니다. 이 눈이 지금 희마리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겁나 미끄럽습니다. 여기 얘네 조심해야 될 것 같아. 옷 찢어지거나 살 찢어지겠다. 아, 장갑 두 개 꼈는데도 손가락이 얼어 터질 것 같아. 손끝이 아프다, 손끝이. 자, 강릉 전망이 보이죠? 아, 겨울에만 볼 수 있는 특혜입니다. 아, 여기는 식당이 있는데 바람이 좀 붑니다. 저 너머로 선풍기도 보입니다. 숲길 입구에서부터 한 십오 분 정도 오시면 갈림길 만나는데요. 이쪽으로 가면은 전망대고 이쪽으로 가면 선자령인데, 요 전망대에 올라가면은 전망이 아주 좋아요. 평소에 여기 안 가고 그냥 패스하는데 오늘 여러분께 특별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쪽으로 가야 되지만 여기 잠깐, 여기 잠깐 보고 가자. 야, 저기 횡계시네. 그리고 저기 아까 송신소, 기지국 송신소.
와, 나 여기 처음 와봐.
진짜?
어,
어, 오늘 잘 데리고 왔네. 그렇게 선자령 많이 왔는데 전망대는 안 왔구나.
어, 여기는 안 와봤어.
음, 보통은 패스를 하더라고. 아주 소심하게 야호를 지르셨습니다. 쪼미도 바람에 날리고 야호도 바람에 날렸습니다. 전망대 가는 이쪽 편이 바람이 전혀 안 분다. 요 벤치도 있다. 여기서 잠깐 쉬어가자. 안 뜨거워.
음, 맛있어.
김밥이 아직 덜 식었어. 구름 너무 이쁘다. 하늘 너무 이쁘다.
고글이 취급할 것 같아.
음, 시력이 안 나쁘잖아. 그러니까 고글 사도 되지.
나 일 점 영, 영 점 칠.
음, 좋겠다. 아니, 누구 닮아 이렇게 눈이 좋아?
책을 안 보면 돼.
<laughs> 이거 매했다. 이거 완전 초강력이라고 삼만 얼마 주고 샀어. 근데 이거 라면 못 끓여 먹겠어. 핫팩을 열어보세요. 김밥을 순간적으로 데피면서 먹고 있어. 저기서부터 이렇게 전망대 올라가다가 여기서 한 십 분가량 쉬면서 김밥 먹었습니다. 아주 맛있게 먹었습니다. 저희 조금 전에 밥 먹은 벤치에서 오 분 정도만 올라오면은 여기 전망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그 갈림길에서 십 분만 올라오면 전망대를 만날 수 있다는 얘기죠.
오늘 엄청 잘 보여, 선명해.
어,
원래 잘 안 보이는데.
와, 자, 저기 우리 집 보입니다.
우리 집 빨래 널은 것도 보일 것 같아.
아, <laughs> 저희 빨래 다 날아갑니다. 여기서 보면은 일출이 기가 막힙니다. 그리고 이쪽에 한 바퀴 자, 저쪽으로 해 넘어가는 것도 기가 막히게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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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아주 좋은 박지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선자령 이 점 오 킬로미터.
손가락 끝이 시린 거는 어떻게 해야 돼?
참아야 돼.
아하, 참아야 돼?
음.
비법을 아시는 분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반자씨 여기 왔으면 썰매 탔다. 어머, 대박이야 여기. 여러분, 사실은 오늘 여기 눈꽃 보겠다고 왔는데 눈꽃은 없습니다. 바람이 다 데리고 가버렸습니다. 대신 여기에는 다른 게 있어요. 궁금해요? 추위와 바람과 눈밭이 있습니다. 뜀박질을 하는 건지 썰매를 타는 건지 알 수 없습니다. 전망대에서 십오 분 정도 내려왔고요. 저희가 갔던 전망대가 저기 산꼭대기 같습니다. 자, 이 점 일 킬로미터 또 가보겠습니다.
안녕. 여러분은 지금 살곰살곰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아, 잠깐 딱 누워있다 일어났는데 아, 기분이 좋아졌어.
그래?
<laughs> 해볼래?
텐션이 올라갔어? 싫어.
여러분, 눈산에 올 때는 이 고글이 꼭 있어야 돼요.
코스건도 꼭 있어야 돼요.
네, 우리보다 더 잘 알겠지만.
그래도 우리처럼 모르는 사람도 있을 수 있어.
아!
So I'll just float till the Current slow was this by design? Am I
어.
와, 이거 주임이 마음의 소리. 살려줘. 트리플 느낌표.
여러분, 우리 살아서 돌아갈 수 있을까요? 지금 여기는 에베레스트가 아닙니다. 대관령 꼭대기 선자령입니다. 우리가 오늘 살아서 돌아갈 수 있을까요?
와, 여기. 와우.
와!
<laughs> 여기, 어머, 어머. 이거 살장 아닙니다.
왜 이렇게 깜깜해? 해가 넘어갔나봐. 아, 아, 좀 비켜봐. 아, 얘네들 때문에 <laughs> 걸을 수가 없어, 얘네들 때문에.
지금 나무한테 화내는 거야?
아,
천천히, 천천히 걸어봐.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여러분, 평소에 밥을 많이 먹읍시다. 고기도 많이 먹읍시다.
가냘, 가냘픈 몸뚱아리, 이 몸뚱아리 진짜.
네?
저거 뭐야? 저게 턱 서서, 아, 저거 선풍기 머리가 없는 거다.
저기, 어, 저기 하늘 목장.
몸뚱아리만 있는 거네, 저게.
어, 아, 저기 저 선풍기 머리 없는 저쪽이 그거다. 작년에 내가 형부랑 둘이 거기 걸어가면서 도깨비 <laughs> 촬영했던 데다.
아, 아, 도깨비 드라마는 정말
세계 명작 드라마야.
내 일 호 명작 드라마는 뭔지 알아?
뭔데?
여명의 눈동자. <laughs> 눈밭에서 총 맞아 죽잖아.
아, 어, 기억이 안 나. 그럼 드라마 안 봤었나 보다.
아, 그거 엄청난 명작이 안 봤을 리가 없어.
나 그때 술 먹고 다니나 바빠서 드라마 잘 안 봤어.
<laughs> 그러니까 파란만장한 이십 대를 <laughs> 보내고 있었으니.
어, 드디어 이제 목장에 다 온 것 같습니다.
기가 떨어질 것 같아.
어,
야, 저기도 텐트를 짓고 있네.
지금
집이 엄청 튼튼해 보여.
어, 지금 몇 시인데 벌써 집을 지었네.
이거 얼음이야, 얼음.
얼음이야, 얼음, 얼음, 얼음. 걸어봐. 어, 와, 와, 와. 아니, 그래 이상했었거든. 여기 하늘목장 사유지인데 왜 사람들이 이렇게 여기서 백패킹을 하지? 이랬는데 이게 넓혔다. 여기를, 그래서 등산로를.
음.
원래 여기 울타리, 어, 어, 옛날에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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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지금 가는 요 오솔길만 등산로였고 나머지 다 사유지였거든.
여기 안에는 들어가면 안 되잖아.
이제 언덕 올라왔습니다. 자, 요 능선만, 요 고개만 올라가면은 정상입니다. 지금 눈에서는 눈물이 막 흐르고 <laughs> <laughs> 코에서는 콧물이 막 흐릅니다. 이 바람에 구름도 막 날리고 눈물도 막 날리고 거짓말 못해서 콧물도 막 날립니다. <laughs> 여러분, 여명의 눈동자 기억나시죠? <laughs> 콧물신. 아, 지금 장난 아닙니다.
어, 여기 엄청 아늑해.
바람 소리 하나도 안 나는데?
어, 여기는 되게 또 다른 분위기야.
어머, 야, 야, 딴 세상이야. 어머, 어머, 어머. 웬일이야, 웬일이야.
여러 가지의 얼굴을 갖고 있네, 선자령이.
어, 그러네. 도대체 몇 겹의 얼굴을 가진 거야. 요 숲길이 끝나면 이제 정상이야. 다 왔어, 다 왔어.
어, 다 왔어.
어, 어. 야, 여러분 보이십니까?
어, 여기 있었어? 돌이? 오, 이렇게 몇 번을 왔는데도.
어, 여기 바람 안 부는데 오늘?
오늘도 성공했다.
와, 우리 여기서 이제 인증식을 치르겠습니다. 오늘 어, 눈도 오고 바람도 쉬고 평일이고 추운 관계로 손님이 하나도 없어서 완전히 전세냈습니다. 여러분, 선자령 정상에
도착을 했습니다. 따라라라라. <laughs>
살곰.
잘 가.
여기 천사백입니다. 천사백.
이쪽으로 가면 백두산, 저쪽으로 가면 지리산. 백두산으로 갈 것인가, 지리산으로 갈 것인가, 그것이 문제로다.
와, 두 시 십 분이고요.
네.
너무 추워요. 지금부터 부지런히 내려가 보겠습니다.
네. 오늘도 고생하셨어요. 여기까지 올라오시느라고. <laughs> 여러분들.
Waking up under all this rust, it's raining in my room. The water falls in pools until I'm getting carried away, riding on the back of a wave. So I let go, come what may. But all this time I'm hoping for a sunny day.
오늘 하루 아주 진짜 겨울 속에 파묻혔다 가네.
어, 눈 아주 원 없이 밟아보고 가네.
음. <laughs> 내 인생 두 번째 설산인데 좋네. 너무 좋다 여기는. 동네라서 가깝고 그냥 잠깐 사이에 겨울을 왔다가.
저 아래 이제 반정 화장실이 보이고, 현재 시각은 지금 네 시 십 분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출발했던 지점으로 돌아왔습니다.
어.
오늘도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살고
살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제발.
우리 어디로 갈지 궁금하죠? 기대하시라.